안녕하세요. 네. 저희 근무표입니다. 오늘이 20일이죠. 20일에 저는 지금 일근을 하고 있어요. 병자가 써 있습니다. 원래 정성문 씨가 최근 들어서는 토요일 TV뉴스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정성문 씨가 야구 중계가 생기면서 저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한 달치 근무표가 나오면 이제 다 확인을 해야 돼요. 6월 3일에는 내가 조근을 해야 하는구나. 또 금요일에 했었고 또 이번 주도 또 바뀌고 중간중간에 이제 스케줄 생기는 거에 따라서 변경이 되기도 하는데 어쨌거나 이 한 달치 근무표를 보고 이제 아, 이번 달은 이렇게 근무가 되는구나 하고 알아야 하는 거죠. 이예승 모닝와이드 3부를 진행하죠. 그리고 정미선 모닝와이드 1, 2부 아침 뉴스를 하고 있죠. 이 두 사람은 언제나 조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항상 조근하는 사람들. 그리고 위에는 근무 라디오 뉴스 때문에 나오는 조근자들. 그럼 이 근무표에 따라서 이렇게 현황표에다가 기록을 해둬야 이제 사무실에 출근하는 사람들이 아, 오늘은 이 사람이 아침에 나오는구나, 오늘은 이 사람이 저녁에 나오는구나, 아니면 휴가를 냈구나, 뭐 여러 가지 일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무실에 없을 때는 이 사람이 지금 어떤 곳에 있는지 알기가 힘드니까 여기 행선지에다가 뭐 지금은 라디오 녹음을 하러 간다, 아니면은 톡톡 정보 브런치 녹화를 하러 간다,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을 여기다가 써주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알 수 있죠. 이 사람들이 어디 갔구나. 아, 지금은 녹화 중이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큐시트를 보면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눈에 알 수 있는데요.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 그 타이틀이 뜨잖아요. 타이틀이 있고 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S 뉴스입니다 하는 오프닝이 있고 또 첫 번째 기사와 순서대로 기사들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에 날씨가 나가죠. 또 클로징도 있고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나면 마지막 타이틀이 나가요. 이것까지 순서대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각 타이틀은 7초, 오프닝은 뭐 이 정도, 또 첫 번째 기사는 1분 47초짜리 이렇게 시간이 또 정확하게 나와 있고 또 누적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큐시트가 나오면 프로그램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모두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큐시트를 보고 아, 다음 순서는 내 순서구나. 이 김수영 기자의 리포트가 나오고 나면 날씨구나. 기상캐스터는 이제 이걸 보고 날씨 본인의 순서를 알게 되는 거죠. 카메라 감독님들도 이걸 보면 여자 모양이죠. 여자가 단독으로 앉아 있어요. 네, 여자 앵커 혼자 진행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깨걸이라고 해서 뉴스와 관련된 어떤 작은 그림과 이미지가 이 어깨 위쪽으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으면 카메라 감독님은 이 화면을 미리 생각해서 여자 앵커를 이 그림이 나올 수 있는 여유 공간을 남겨놓고 그 여자 앵커를 잡게 되는 겁니다. 이걸 보고 아시는 거죠. 그래서 이걸 끝나고 나면 아, 이 아이템은 어깨걸이가 없구나. 그러면 중앙으로 잡아야겠구나. 이걸 보고 다 확인합니다. 남녀 앵커의 경우에는 남녀 이렇게 두 사람이 나와 있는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남녀 앵커가 함께 진행하는 경우에도 어떤 아이템 같은 경우는 남자 앵커만 한다든지 어떤 아이템은 여자 앵커가 진행을 한다. 이런 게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카메라 감독님들도 미리 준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비디오예요. 어떤 영상이 나갈지. 클립 같은 경우는 준비되어 있는 영상을 이제 틀어주는 경우거든요. 유덕기 기자의 리포트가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클립이 있고, 그다음에 오디오의 경우에도 클립의 오디오, 타이틀 노래가 나가잖아요. 그리고 이건 앵커입니다. 오프닝은 다른 소리는 하나도 안 들어가고 앵커가 인사를 하죠. 안녕하십니까, SBS 뉴스입니다. 그래서 앵커의 목소리가 나가기 때문에 오디오에 A라고 써 있는 겁니다. 자, 이 유덕기 기자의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유덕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하고 앵커가 소개를 하죠. 그래서 앵커와 또 그 다음에는 유덕기 기자의 리포트가 함께 나가기 때문에 앵커와 클립이 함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영상은 클립으로 나가지만 기자 리포트가 아니에요. 네, 단신입니다. 앵커가 다 읽어주는 뉴스인 경우 있죠. 그런 경우는 오디오에 앵커 오디오만 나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또 여기 날씨의 경우에는 출연하는 날씨 기상캐스터의 오디오가 나가기 때문에 출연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오디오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 오디오 감독님도 이걸 보고 아시는 거죠. 아, 이번에는 앵커 목소리가 나가는구나. 앵커의 마이크를 볼륨을 올리시겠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 큐시트를 보면 뉴스를 준비하는 모든 사람들이 아, 내가 어떤 시간에 어떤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하는지, 다음 순서는 무엇인지 이런 걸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이 큐시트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움직이는 겁니다. 재밌죠?
안녕하세요. 여기 중간에 앉으면 돼요. 네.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잘 들립니다.
조금만 오른쪽으로 앉으시죠.
오른쪽으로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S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23일 만에 60명대로 급증했습니다. 수도권뿐만 아니라 대전과
추위가 더 심해지겠고요. 내륙을 중심으로 폭염특보도 내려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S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럼 한 1시 50분까지 5층으로 갈까요?
끝났습니다. 전 또 편집을 해야 됩니다. 촬영도 이걸로 하고 모든 걸 다 하죠. 핸드폰으로. 화면이 너무 작아서 눈이 아프니까 이렇게 화면만 노트북으로 옮겨서 보기도 해요. 똑똑정보 브런치라는 프로그램을 하는데요. 거기서 아이돌도 많이 나왔고 이제 유명인들이 나와서 책을 추천하면 저희가 읽어가서 함께 이야기하는 북토크 코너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 진짜로 책을 다 읽어가거든요. 이번 주는 소크라테스와 협상하라.
누가 추천하셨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어쨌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코너입니다. 제가 책을 잘 안 읽어서 이 코너 덕분에 책을 많이 읽게 됐거든요. 억지로 어쨌든 방송이니까 해야 되잖아요. 난 아이들 때문에 바쁘고 정신없어도 틈틈이 꼭 읽어야 하니까 저는 이 코너가 좋은데 얼마나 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평소에 잘 안 읽던 분야의 책도 읽게 되고 토요일이니까 녹화한 날이 화요일인데 그 전까지 읽어야 되거든요. 편집도 해야 되고 부지런히 해야 됩니다. 또 특보를 하러 가야 돼서 옷을 갈아입어야 합니다. 오늘 일반 뉴스가 이제 2번 있고 특보가 한 번 있고 해서 계속 옷을 입었다 벗었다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부러 이렇게 목이 넓은 걸 입고 왔어요. 안 그러면 벗지도 못하고 아니면 또 벗다가 머리가 다 망가져 버리니까 또 그런 점이 있답니다.
신규 확진자 가운데 31명이 해외 유입 사례고. 안녕하십니까. SBS 뉴스 특보입니다. 오늘 새벽 0시를 기준으로 국내 코로나19 환자가 전날보다 67명 늘어난 12,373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네, 정부 발표 들어보시겠습니다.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상입니다. 네.
네, 어제 하루 코로나19 신규 환자가 67명으로 급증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양한 이 소규모 집단 감염 또 비수도권 감염이 늘어나는 만큼 주말 동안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토요일 뉴스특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다.